안녕하세요. 요가테라스입니다. 자, 우리 오늘도 다이어트 요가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준비해 주세요. 자, 우리 먼저 무릎으로 선 상태에서 한 다리를 옆으로 세워주실 거고요. 발가락 끝은 바깥쪽으로 완전히 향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손바닥을 먼저 발 앞에 놓아두시거나 가능하시다면 손을 다리 안으로 넣어서 새끼발가락 옆으로 가져다 놓도록 할게요. 자, 어깨를 최대한 뒤쪽으로 밀어서 어깨 가슴 활짝, 그리고 세워진 허벅지가 따라가지 않도록 바닥과 수직으로 바르게 세워 놓으실 거고요. 반대팔은 쭉 펴서 귀 옆으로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시선은 고개를 살짝 들어서 천장을 바라보고, 자, 계속해서 내 어깨로 무릎을 밀며 고관절 골반도 활짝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전신의 순환을 한번 해보실 겁니다. 천장 바라보고 호흡은 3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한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 둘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셋 마시고 내쉬는 숨. 자, 우리 들고 있던 팔을 그대로 내려서 양손 각각 발 옆에 가져다 놓으실 거고요. 뒤에 있는 발은 뒤쪽으로 한번 정렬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발끝을 세워서 두 다리를 완전히 펼치신 후에 밖에 있는 뒤쪽에 있는 발을 바깥쪽으로 살짝 빼서 두 발바닥이 모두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자, 먼저 엄지발가락 옆에 손바닥으로 바닥을 꽉 짚어주실 거고요. 자, 반대팔을 큰 원을 그리면서 천장으로 높게 들어 올리도록 할게요. 자, 이때 내 허벅지와 복부가 최대한 멀어지지 않도록 하시는 게 포인트고요. 두 다리를 완전히 펼치고 발바닥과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서 상체가 처지지 않도록 한번 해봅니다. 호흡 3번 들어가죠. 한숨 마시고 내쉬는 숨, 둘, 마지막 셋. 자, 들고 있던 팔 그대로 내려서 새끼발가락 옆에 바닥을 짚어주실 거고요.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앞에 있는 다리 한번 살짝 구부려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앞에 있는 다리에 체중이 실려 있지만 상체를 세웠을 때는 두 다리에 똑같이 체중을 실어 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 그대로 두 팔을 앞쪽으로 길게 뻗으면서 상체를 세워 올라오실 거고요. 어깨와 가슴 정확하게 정면을 향하셔야 돼요.
배꼽에다가 막대기를 딱 끼웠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막대기가 정면을 볼 수 있도록, 자, 골반을 조금 더 끌어내리고 팔은 귀 옆으로 붙여서 양손은 가볍게 깍지, 검지만 세웁니다. 자, 쇄골을 천장으로 들어 올리면서 등 뒤를 꽉 조여 자세를 유지하도록 할게요. 발목부터 엉덩이까지 힘을 한번 꽉 채워보세요. 세 번 호흡하겠습니다. 둘, 셋. 자, 우리 그대로 내 두 다리 완전히 펼치고 이번에는 상체를 앞쪽으로 숙여서 반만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반 내려가서 허리가 내 상체가 바닥과 평행이 됐을 때 멈추실 거고요. 손가락 끝을 앞쪽으로 길게 펼치면서 척추 또한 길어질 수 있도록. 자, 두 발바닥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야 안정감 있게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 호흡할게요. 둘, 흔들흔들하는 내 몸의 밸런스 한번 잡아보세요. 셋. 자, 우리 그대로 손 풀어서 바닥을 먼저 짚어주실 거고요. 자, 뒤에 있는 발끝을 살짝 돌려서 뒤꿈치를 바닥에서 띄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 상태에서 천천히 상체를 세워 양손을 가슴 앞에서 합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뒤에 있는 발끝을 살짝 돌려서 우리 런지 자세처럼 두 다리를 모두 먼저 구부려 보실 겁니다. 자, 두 다리 구부린 상태에서 앞에 있는 무릎 반대쪽 팔꿈치를 다리 바깥쪽에 끼우실 거예요. 상체를 숙여서 바깥쪽에 끼운 상태 유지를 하고요. 자, 뒤에 있는 다리 완전히 펼쳐냅니다. 마치 뒤에 있는 벽을 뒤꿈치로 밀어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팔꿈치로 다리를 밀되 밀리시면 안 돼요. 자, 무릎도 버티고 있어야겠죠? 그리고 가슴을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천장 바라보실 거고요. 몸 많이 흔들리실 거예요. 복부와 엉덩이에 힘 한번 꽉 채워보세요. 세 번 호흡합니다. 둘, 셋. 자, 우리 그대로 정면 바라보고 양손 풀어서 아이고, 바닥. 자, 우리 그대로 앞에 있는 다리를 뒤로 보내서 down dog으로 정리할게요. 다리는 골반 넓이, 어깨를 지그시 끌어내리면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밀어 상체 쪽에 체중이 쏟아지지 않도록 다리 뒤쪽이 충분히 열리고 있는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꼬리뼈부터 내 머리까지 바닥으로 툭 하고 떨군다는 느낌 한번 가져가 보세요. 그리고 날개뼈 사이를 조금 더 넓게 넓혀서 등이 과하게 수축이 되지 않도록도 한번 해봅니다. 자, 호흡 세 번 이어가죠. 둘, 셋. 자, 우리 천천히 숨이 다 끝나면 두 다리를 모아서 무릎 바닥에, 발등 바닥에. 자, 우리 앉아서 반대쪽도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반대쪽 마찬가지 한 다리 옆쪽으로 세워주실 거고요. 발가락이 바깥쪽을 완전히 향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봅니다. 자, 우리 한 손으로 발 앞에 먼저 바닥을 짚고 가능하다면 손을 다리 안으로 쏙 넣으세요. 그리고 새끼발가락 옆에 손바닥. 자, 가슴을 최대한 정면으로 세워주실 거고요. 어깨를 뒤로, 팔은 쭉 펴서 그 옆으로 가져오죠. 시선은 천장 바라봅니다. 자, 우리 세워져 있는 허벅지 따라오시면 안 돼요. 자, 천장 보고 호흡 3번 하는 동안 어깨로 무릎을 뒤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호흡 3번, 둘, 셋. 자, 우리 마찬가지 들고 있던 팔 풀어서 양손으로 각각 발 옆에 바닥을 짚고요. 뒤에 있는 발도 뒤쪽을 향해 정렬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발끝을 세워서 두 다리를 완전히 펼쳐내신 후에 자, 뒤에 있는 발 끝을 바깥쪽으로 돌려 두 발바닥이 모두 바닥에 붙을 수 있게끔 엄지발가락 옆에 손이 놓입니다. 그리고 반대팔을 큰 원을 그리면서 천장으로 높이 들어 올리실 거예요. 허벅지와 배가 최대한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회전력을 한번 더 해보세요. 천장 보고 호흡 3번, 둘, 호흡 참지 않습니다. 호흡 참으면 더 힘들어요. 마지막 셋. 천천히 팔 풀어서 새끼발가락 옆에 발을 내려놓고요. 자, 우리 마찬가지 앞에 있는 다리 한번 살짝 구부려 보죠. 자, 그리고 두 팔을 앞쪽으로 길게 뻗으며 상체를 세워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손을 모아서 깍지만 끼워 주실 거고요. 검지 세우세요. 자, 무릎을 구부려서 안정감 있게 자세를 취하고 가슴은 위로 들어 올리고 골반은 아래쪽으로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3번 호흡하겠습니다. 둘, 셋. 자, 우리 무릎부터 먼저 펴주실 거고요. 자, 마찬가지 상체를 반만 숙여서 어깨가 삐뚤어지지 않게끔 상체가 바닥과 평행이 됐을 때 정지, 손끝을 앞쪽으로 더 밀고 요 다리 분명히 후들후들 지금 많이 떨리실 거예요. 다리 근력 많이 부족하다는 증거고요. 골반 바르게 두고 발목부터 엉덩이까지 힘 한번 꽉 채워보세요. 3번 호흡합니다. 둘, 셋. 자, 손 풀어서 다시 바닥을 짚어주실 거고요. 잘하셨어요. 자, 우리 다시 한번 상체 세워 올라올 때 힘드시면 앞다리를 살짝 구부려서 올라오셔도 좋아요. 올라와서 가슴 앞에서 먼저 합장. 자, 그리고 뒤에 있는 발끝을 정면으로 보여주고, 엄마! 자, 우리 런지 자세로 자세를 먼저 취해 주실 거예요. 두 무릎 굽혀서 골반 낮추고요. 마찬가지 앞에 있는 무릎 반대쪽 팔꿈치를 다리 바깥쪽으로 끼워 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강력하게 뒤에 있는 다리는 펼쳐내셔야 되고요. 자, 팔꿈치가 무릎을 밀어낼 때 그 힘으로 몸이 회전이 될 수 있도록 천장을 봐야 몸이 회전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시선 고정시키세요. 골반 낮춥니다. 귀 어깨 멀어지고요. 세 번 호흡하죠. 둘, 셋. 다시 한번 정면 바라보고 손 풀어서 바닥. 자, 앞에 있던 다리 다시 뒤로 보내서 down dog으로 한 번 더 마무리. 다리 골반 간격이고요. 어깨 한번 지그시 끌어내리죠. 귀 어깨 멀리 두셔야 됩니다. 자, 뒤꿈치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바닥 꽉 누르세요. 혹시 뒤꿈치 안 닿으시면 무릎 구부리라고 말씀드린 적 있어요. 무릎을 구부리되 엉덩이는 올리셔야 돼요. 요렇게 조금씩 다리를 펴 가보도록 할게요. 세 번 호흡할게요. 둘, 셋. 자, 우리 천천히 어깨 긴장을 풀고, 자, 발을 반뼘 정도 더 뒤로 보내신 후에 엉덩이를 낮춰서 플랭크. 자, 힙이 뜨지 않도록 최대한 내 뒤꿈치부터 머리 끝까지 사선이 될 수 있도록 힙 요렇게 올라가시면 안 되겠죠. 꼬리뼈 끌어내리셔야 됩니다. 복부를 안으로 말아주세요. 자, 호흡은 5번 이어갈게요. 둘, 셋, 넷, 다섯. 자, 우리 천천히 무릎 바닥에 내려놓고요. 발등 내려놓습니다. 잠깐 아기 자세로 휴식하실 건데요. 자, 우리 요 상태에서 손바닥을 뒤집어서 손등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한번 놓아보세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바닥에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어 바닥으로 끌어내리면 어깨 바깥쪽에 조금 자극이 오실 거예요. 이쪽 여기에 들어오는 자극에 집중하면서 잠깐 호흡 정리하죠. 엄지손가락을 바닥 쪽으로 눌러줍니다.
자, 우리 천천히 등 말아 정면 향해 먼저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양손 바닥을 짚고 tabletop 자세로 돌아오실 거고요. 먼저 오른 다리를 옆쪽으로 들어주실 거예요. 자, 무릎이 어깨 높이까지 올 수 있도록 다리를 직각으로 접어서 옆으로 들어 올릴 때, 자, 내 몸을 컨트롤할 수 없다고 해서 어깨가 틀어지시면 안 돼요. 자, 어깨는 반듯하게 두고 골반과 우리 둔근의 힘으로 다리를 끌어올리셔야 됩니다. 자, 요 상태로 기다리실 거고요. 호흡은 세 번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자, 우리 들고 있던 다리를 옆쪽으로 쭉 펼쳐서 내려놔 보도록 하죠. 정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옆쪽으로 쭉 펴서 내렸을 때 발가락이 정면 쪽을 향할 수 있게끔. 자, 그리고 뻗은 다리의 반대쪽 팔을 들어서 반대팔 안으로 쑥 집어넣어서 어깨를 끌어내립니다. 손끝과 발끝이 가까워진다는 느낌이 들면 되고요. 자, 고개를 툭 내려놓고 반대팔은 천장 쪽으로 높게. 자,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최대한 바닥에 붙은 어깨로 바닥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자세 한번 유지를 해보세요. 자, 호흡은 다시 세 번 들어가겠습니다. 어깨 뒤쪽이 시원하게 열리는 느낌 오실 겁니다. 둘, 셋. 자, 들고 있던 팔을 그대로 내려서 바닥을 짚고요. 반대쪽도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죠. 자, 마찬가지 tabletop 자세에서 반대쪽 다리 옆으로 들어 그대로 자세 유지. 어깨 틀어지지 않도록 어깨 밸런스 잡으세요. 최대한 어깨 높이까지 세 번 호흡합니다. 둘, 셋. 자, 마찬가지 다리 옆쪽으로 쭉 펼쳐 놓으실 거고요. 발가락이 정면 쪽을 향할 수 있도록 가능하면 발바닥을 모두 바닥에. 자, 반대팔 옆으로 들어서 그대로 다른 팔 안으로 쏙 집어넣고요. 손끝과 발끝이 가까워질 수 있게끔 어깨를 톡. 자, 그리고 반대쪽 발은 천장으로 높게 시선도 같이 따라가죠. 세 번 호흡할게요. 허리가 트위스트 되는 느낌도 오셔야 되고요. 어깨가 바닥을 밀고 있어야 됩니다. 둘, 셋.
자, 우리 그대로 손 내려서 바닥을 짚고 다시 원래 자세로 돌아와 앉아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번에는 두 다리를 양옆으로 내가 넓힐 수 있는 만큼만 넓혀서 앉아보도록 하죠. 자, 많이 넓히실 필요는 없고요. 내 다리와 허리가 완전히 펴져 있는 상태가 유지가 되는 만큼만 다리를 넓혀주시면 됩니다. 자, 발가락을 내 몸 쪽으로 당기고요. 엉덩이뼈 양쪽 좌골뼈가 바닥에 닿을 수 있게끔 앉아주세요. 그래야 골반이 활짝 열리는 느낌이 오시거든요. 이렇게 몸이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엉덩이뼈 두 개로 매트를 꽉 잡아봅니다. 자, 그리고 두 팔은 양옆으로 숨 들이마시고요. 자, 내쉬는 숨에 먼저 한쪽 발끝 터치. 그리고 반대팔은 귀 옆으로 자연스럽게 가져오죠. 다시 마시면서 올라오고요. 내쉬면서 반대쪽 터치. 마시고요. 내쉬면서 터치 계속 움직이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요. 내쉬면서 터치. 마시는 숨, 내쉬는 숨, 마시고 내쉬고. 두 번씩 더 마시는 숨, 최대한 상체 기울 수 있는 만큼 내쉬는 숨, 마시고요. 내쉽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는 숨, 내쉬고 마시면서 상체 세우고 내쉬면서 내려가죠. 자, 우리 그대로 돌아와서 한 다리만 안쪽으로 자, 반대쪽 다리는 앞쪽으로 가져와서 세워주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내 가져온 발의 반대손으로 새끼발가락의 발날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자, 새끼발가락의 발날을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를 펴낼 수 있는 만큼 펼쳐내도록 합니다. 자, 혹시 다리를 펴는 게 너무 힘들다 하면 발목을 한번 잡아보세요. 발목을 잡거나 아니면 수건 같은 거를 발바닥에 걸어서 잡아주셔도 좋고요. 자, 우리 그리고 반대팔은 하늘 높이 들어 올렸다가 그대로 숨 내쉬면서 뒤쪽을 향해 길게 뻗어내실 거예요. 그리고 손과 발이 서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자세를 유지해 보도록 하죠. 자, 복부와 내 골반 그리고 옆구리 쪽에 굉장히 자극이 많이 오시거든요. 어깨는 낮추고요. 시선은 뒤로 보낸 손끝 따라갑니다. 세 번 호흡할게요. 둘, 뒤로 눕지 마세요. 허리는 반듯하게 세워줍니다. 셋, 자, 천천히 다시 팔 귀 옆으로 가져와서 그대로 다리 접어 내려놓고요. 반대쪽 바로 이어가 볼게요. 자, 반대 다리를 세워놓고, 자, 마찬가지 세워놓은 반대손으로 잡으셔야겠죠? 새끼발가락 발날을 잡습니다. 자, 그리고 다리를 앞쪽으로 먼저 펼쳐내신 후에, 자, 그리고 나머지 팔은 천장으로 높게, 그리고 숨 내쉬며 그대로 큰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뒤쪽으로 멀리 보내죠. 요거 아니에요. 뒤로 누우시면 안 되고요. 허리는 반듯하게 세우고 팔은 바닥과 평행해지도록 쭉 뻗어주세요. 호흡 3번 들어갑니다. 둘, 셋. 다시 한번 큰 원을 그리면서 머리 위로 몸통 돌려서 제자리, 다리도 풀어서 내려놓죠. 자, 두 다리를 앞쪽으로 쭉 펴서 다리 한번 토닥토닥. 자, 우리 이번엔 척추 롤링 들어가실 건데요. 올라올 때 복부에 힘이 좀 필요해요. 발이 바닥에 닿지 않게 멈추실 거거든요. 그래서 복부에 힘이 조금 필요한 척추 롤링 동작이에요. 자, 먼저 발가락 끝만 바닥에 두고요. 양손으로 정강이 앞에 무릎 가까이 손바닥을 얹어 놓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숨 마시면서 뒤로 누우며 다리를 뻗고요. 자, 내쉬는 숨에 돌아와서 발끝이 바닥에 닿지 않게 멈추세요. 머리 좀 풀어야겠네요. 다시 한번 마시는 숨에 뒤로 누워주실 거고요. 내쉬는 숨에 제자리, 발이 바닥에 닿지 않게 멈춥니다. 한 번 더 마시는 숨, 내쉬는 숨. 8번 들어가죠. 하나, 후. 발끝은 꼭 바닥에 닿지 않으셔도 돼요. 둘, 후. 차분하게 호흡하면서 셋, 후, 넷, 후, 다섯, 등 말아서 후, 여섯, 후, 일곱, 후, 마지막 여덟. 자, 우리 후 돌아와서 그대로 멈춘 상태로 자세를 유지합니다. 혹시 더 힘이 좀 있으시다면 자, 발을 살짝 들어서 두 다리 직각으로 만들고 두 팔도 앞쪽으로 펼쳐보죠. 복부의 힘 꽉, A 카운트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천천히 발바닥을 내려놓습니다. 자, 두 다리 앞쪽으로 쭉 펼쳐놓고요. 다리 한번 토닥토닥.
자, 다이어트 요가 세 번째 시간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